한국을 대표하는 인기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지민이 틱톡, 틱탁 플랫폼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모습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활약은 바로 무려 이천만 단어 분량의 기사로 풀어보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지민은 자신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페이스를 발매하며 음악적인 색깔을 더욱 다채롭게 선보였다. 앨범의 타이틀곡 라이크 크레이지, 라이크 크레이지는 빌보드 역사상 육십오 년 만에 한국 솔로 가수로서 최초로 미국 메인 싱글 차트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엄청난 기록을 세웠다. 이 곡은 틱톡에서도 큰 인기를 끌어 삼월의 노래로 선정되었으며 틱톡 사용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더불어 이번 곡은 지민이 직접 곡 작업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그의 예술적인 역량과 음악적인 열정을 더욱 강조한 작품이 되었다. 이러한 틱톡에서의 인기는 단순한 바이럴 현상을 넘어서 지민이 그동안의 예능과 무대에서 보여준 다재다능한 모습과 함께 노래와 안무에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담아내어 큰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최근 케이팝계에서는 포인트 안무나 중독성 있는 노래로 틱톡 바이럴을 겨냥하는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지만 라이크 크레이지는 그런 경향을 벗어나 자신만의 예술적인 표현을 전달하는 데 성공하며 주목받고 있다. 방탄소년단의 정규 사집 수록곡 중 지민의 솔로곡 필터, 필터도 틱톡에서 큰 인기를 얻었다. 이 곡은 틱톡에서 사십일만 육천여 건 이상의 사용 횟수를 기록하여 BTS 공식 계정의 모든 솔로 곡 중에서 최고 순위를 달성하였다. 이를 통해 그의 개인적인 매력과 음악적인 컬러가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지민의 화제는 음악뿐만 아니라 틱톡에서의 다양한 콘텐츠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그는 방방콘, 방에서 즐기는 방탄소년단 콘서트 홍보 영상을 통해 일억 이천팔백오십만 뷰와 천삼백칠십만 좋아요를 기록하여 한국 최고 조회수를 달성하였다. 또한 멈출 수 없는 지민의 다이너마이트 댄스 영상도 일억 칠백사십만 뷰와 천오백팔십만 좋아요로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며 그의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글로벌 관심 역시 지민을 따라다닌다. 할리우드 배우 라이언 고슬링이 출연한 영화 바비, 바비에서 지민에게 기타를 선물하는 장면이 틱톡에 공개되어 전 세계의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 영상은 사천육백칠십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틱톡 계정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방탄소년단과 지민의 틱톡을 통한 활약은 단순한 소셜미디어 상에서의 인기만을 넘어 그룹과 멤버 개인의 음악, 예술, 매력을 팬들과 글로벌 대중에게 더 가깝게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 잡고 있다.
통해 지민은 틱톡을 통해 더 넓은 매니아층과 일반 대중과의 연결을 실현하고 글로벌한 팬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성공하고 있다. 지민의 틱톡에서의 활약은 그의 음악적 업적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비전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확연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